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어제까지 연이어 6일 동안 비가 내려서 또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고요.
버섯 상태들도
예년보다는 적항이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다른 대원분들은 버섯을 채취를 하러 올라가셨고요.
저는
500m 이하의 버섯이 나오는지 확인코자 조사를 하고 있어요. 이 남양 쪽으로는 전혀 버섯들이 올해는 보이지를 않았어요. 해서 6일간 비가 왔으니까 이 남양 쪽을 한번 500m 이하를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멋진 버섯 하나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기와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청버섯이라고도 하고요. 전북 지역에서는 곰팡버섯이라고도 하네요. 식용이에요. 기와버섯이네요. 이제 햇빛이 나네요. 이것도 많이 나오는 곳이었어요. 여기가 해발 538m예요. 근데 전혀 유균조차 보이지를 않고 있어요. 500m에서 밑바닥, 개바닥까지 샅샅이 조사를 해볼까 해요. 해발 560까지는 지금 현재로 유생조차 보이지를 않고 있어요. 꼴 쪽, 음지 쪽도 마찬가지고요. 전혀 발생을 하질 않았네요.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제 버섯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500m 이하에 버섯이 형성이 되는지 조사를 마치고 이제 700고지에 올라왔어요. 이제부터 버섯을 채취할까 하네요. 올해는 작황이 예년에 반도 안 돼요. 고지 630m 이하에는 전혀 유균조차도 붙어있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700고지 이상에서 버섯 채취를 해볼까 하네요. 바로 앞에 이 아이들도 지금 이 상태가 썩고 있어요. 자라나지를 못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썩고 있습니다. 6일간 비가 쳤어요.
다 이거는 하나도 못해요. 이 썩어서 이 노루털이 갈색으로 진하게 되고 있잖아요. 그래도 포자는 날린 버섯이에요. 참. 아이고, 몇 시간 만에 얼굴 하나 봅니다. 아, 참 활짝 핀 능이 얼굴 하나 봐요. 아이고, 이렇게 퍼들어지게 핀 거 하고요. 또 이렇게 물이 흠뻑 젖은 능이 하나 이렇게 보내요. 아, 이삭줍기 수준이에요. 아휴, 아휴, 반갑고 감사하네. 아휴, 이렇게 물이 흠뻑 먹었어. 아휴, 아, 이 작은 건 내려앉은 것 같아요. 한번 뽑아 볼게요. 예, 노루털이 선명하게 갈색을 내고 있고요. 이 모공에서는 지금 현재로 포자를 날리고 있는 버섯이에요. 다 성장을 멈춘 버섯이네요. 이것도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게 다 지금 물에 젖었어요. 물렁이가 됐어요. 이 큰 것이 물렁이가 됐네요. 옆에 것부터 먼저 뽑고 바위 사이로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이삭줍기 수준의 버섯이에요. 올해 버섯은 참 작년에 비해서 반도 안 돼요. 양지 쪽도 그렇고 다 지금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유생조차 보이질 않아요. 이렇게 노루털이 선명하잖아요. 물론 이 상태에서는 향은 좋아요. 국물용으로는 최고죠. 배수구이 아주 잘 어울리는 버섯이에요. 이것도 채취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궁들은 길고 좋아요. 헌데 6일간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버섯 상태가 이렇습니다. 색이 들기 시작하네요. 포자를 날리는 버섯이에요. 꼭 이삭줍기 수준이네요.
올해 능이는 끝난 것 같아요. 이삭줍기로 지금 돌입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6일 동안 물 먹은 능이는 사람 눈에 안 띄는 것들은 이렇게 썩어서 내려앉고 있어요. 이렇게 썩었네요. 자, 이 한 꼬타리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요. 이렇게 노루털이 완전 갈색이에요. 새까맣지 않습니까? 포자를 완전히 다 날린 버섯입니다. 이렇게 날까지 따뜻해서 끝까지 피고 있어요. 요거는 그래도 좀 낫습니다. 요거는 지금 앞으로 성장할 수가 있어요. 금요일까지 택배가 가능하고요. 토요일부터는 추석까지는 택배가 안 돼요. 그래서 추석 밑이라 물량이 좀 딸려요. 그래서 요거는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조금 더 클 수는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새캄새캄 하면서 타고 있어요. 그나마 비가 와가지고 타는 게 다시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건 채취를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그래도 6일간 비를 맞으면서 성장을 잘했어요. A급으로 성장을 했네요. 좋습니다. 노루털이 아직까지는 색을 바라지 않고 있어요. 하얗게 되고 있네요. 아휴, 그래도 감사하네요. 그 6일간 비 맞고 잘 성장해 줘서 이 아이들은 성장을 하고 있네요. 아유, 그래 감사합니다. 아유, 깔끔하게 성장하고 있어요. 여기도 잘 성장하고 있고요. 요 아이들도 앞으로 성장을 할 거예요. 해서 요 두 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요것도 정리를 해볼까.
밑에 유생들이 이렇게 있네요. 근데 이걸 따내면은 이 유생들이 안 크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과연 성장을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들은 아직 사이즈가 작고 맞지가 않아요. 요 아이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완전히 물에 듬뿍 비를 맞았어요. 갈색 노루틀이 살짝 물들고 있네요. 그래도 대공은 좀 단단한 편이에요. 송이가 남았네. 그래도 어느 정도 하부 쪽인데도 700m 하부 쪽인데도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었네요. 요거는 채취를 할까 하네. 여기는 이렇게 여기에 있었는데 이거는 팀원들이 따간 것 같기도 하고, 이 어린 유생은 썩었어요. 썩었고 크지를 못했잖아요. 버섯 딴 데 남겨놓은 어린 유생은 죽고, 여기 큰 거 하나 놔놨었는데 그거는 팀원들께서 아마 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물을 많이 먹었어도 아유, 노루틀이 밑에까지 아주 왕성하게 그냥 이 노루틀이 났네요. 뿌리를. 자, 저기도 이제 올라온 아이가 있는데요. 그래도 이 아이들은 건강하네요. 아유, 건강하고 이쁘네요. 그래도 아이고, 비를 맞았어도 아주 건강해요. 이 아이들 두 개는 작아요. 이쪽 건 지금 타가지고 있어가지고 위에가 타고 성장이지만 요거까지는 나누겠습니다. 요 아이 하나만 <clears throat> 채취를 해볼까 해요. 요 아이는 지금 노루털이 이렇게 색이 되고 있네요. 능이가 새로 올라온 것들은 실하게 크고 있지만 먼저 올라온 것들은 6일간의 비로 인해서 주저앉고 있네요. 올해 능이 작황은 예년보다 못할 것 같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